레드킥. 오, 좋아요. 아, 잠깐! 모르겠는데 이거 이대로 지면은 진짜 몰라. 아야, 쉣. 가드 유지. 아, 저게 효과 낫나네? 아, 소음이 전에 몰랐는데 이거 쓸 땐 몰랐는데 한창 거슬리네. 나의 뭐 방부수가 있으니까 소음 걱정이 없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니겠다. 때리고 또 때리면 크리스가 죽겠죠? 13에서는 뭐 대사치가 역대 최고라 <clears throat> 성능도 그렇고 활용도도 그렇고. 아우, 이야, 잘한다잉. 이거 어때? 일로 오시고 아마 부를 거예요. 제 말이 맞죠? 그 대가를 치른 거지. 부른 대가를. 오, 쉣. 창품. 뭐 그래도 소나기가 못한 건 아니야. 엎어. 아야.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그리고 나락. 아니, 나락이 아니라 레드킥. 나락이 아니죠? 오, 잘한데. 이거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되겠네요. 나이스. 좀 놔볼까? 아, 기가 없구나. 그래. 끝! 스트레이트 각이다. 나 풀피였어. 아이, 아파. 오, 포기 않는데. 아, 잠깐. 기 아끼네요. 길을 아껴? 레드킥. 그 다음에 질러. 오, 잘 막아요. 그렇지. 안 질러? 질 것 같은데? 한 번 지르기 캐치하면은 끝난 거거든? 견제. 아, 그런 거 안 되죠. 뛰어, 뛰어. 칼대공? 너도? 왜 안 질러요? 아, 덩친다고? 어때? 역가드? 그렇지. 자, 벤마로 사망.
어때? 오, 칼대공. 쉣, 그게 아닌데. 야, 지른 대가를 비싸게, 비싸게 치르네요. 안되죠. 어딜 머리 잡기를. 급했거나 나를 깔봤거나 두 개 중 하나야. 나이스. 너도? 깜짝이야. 몇 가지 쳐맞는 줄. 가드 유치하라고요. 머리 잡기 당하면은 이게 게임 터져. 아니, 점프를 어디다 해? 왜 적한테 등을 보이는데? 저 지금도 왜 적한테 등을 보이냐고. 이상해, 구작 시리즈. 깜짝이야. 가드 유치하라고요. 자, 상대방 끝났죠. 마무리. 급해서 뛴 거냐 아니면은 내 패턴이 보였니? 태클. 아프네요. 어퍼 질러. 싸게 맞았다. 와우. 야, 형벌로 왔냐? 갑자기 잘한다잉? 너가 이런 실력이 아니었는데. 칼대공이 안 났다. 와, 질 수도 있긴 한데 달라졌어 얘가 뭔가. 어딜 구르십니까? 또 굴러? 여기서 압박이요. 오, 커트. 어딜 굴러요? 자, 못 굴리니까 이렇게 맞는 거죠. 때리고 또 때리면 크리스가 죽겠죠? 와, 판정 지린다. 방금 봤어? 점프 약발 지리는데? 이오리 점프 발이 판정이 나쁜 게 아닌데 그게 모르겠네요. 원거리 강손, 원거리 강발, 점프 강발, 서서 약발, 이런 게 큐들 상대할 때 너무 좋아요. 리치보다 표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강발이 그래도 베니보다 좋다는 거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가 너무 밀리고, 특히 점프 강발 그게 너무 밀려요.
자, 마무리. 자, 제가 기가 4개니까 존나 세죠? 구를 거예요, 아마. 안 그러네요? 난 지른다잉. 어디서 안지약발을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 끝. 실력 차이가 크게 난다고 해도 10대 0은 어려워. 아, 쉣. 10대 0 나면은 좀 게임하기 싫을 것 같아. 한 판 봐줄까? 아, 근데 또 봐준 건 내 취향이 아니라. 나이스. 아, 프레임 트랩에 당했네요. 나의 프레임 트랩. 뛰어? 또 가드 안 해요? 왜 가드 안 해? 뭐 가드 안 하면 나야 뭐 thank you긴 해. 가드도 했다가 지르기도 했다가 부르기도 했다가 그래야 얘가 공격하기 힘들거든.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공격자들이 공격하기 힘들다고? 질렀는데. 아, 지금 지르면 뭡니까? 그리고 너가 가드 안 할 거 알았어. 항상 가드 안 했으니까. 가드 할 땐 해야죠. 나갔어? 뭐 나갈 법해?